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곡항에서 출발해 제부도를 한 바퀴 돌며 아름다운 풍경을 즐긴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현재 전곡항에 도착이 됐는데요.
네, 네, 네. 거기서 예, 예, 예.
여기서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와가지고 제부도, 이게 무슨, 아, 이게 제부 모세길이구나.
이렇게 오시고 예, 제부 모세 제부 모세길이라고 그래요. 예, 제부도 한 바퀴가 꽤 걸려요.
여기 한 바퀴 이렇게 도는 걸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차로 한 바퀴 돌. 여기 이제 바다 해안길 데크도 있고 그래요.
전곡항에 와서 궁금한 게 있으면은 우리 해설사님을 만나보면은 친절하게 가르쳐 줄 수 있으니까 잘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그럼요. 예, 예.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멋진 바다 풍경과 특별한 여행 코스를 함께 떠나보시죠. 지난번에는 우리가 요 궁평항에서 백 밀리미터까지 갔다 온 적이 있었고요. 오늘은 저 위에서 제부도 한 바퀴 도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해서 오늘 걷는 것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화성 실크로드 이 코스라고 봐야 되죠. 황금 해안길. 자, 출발합시다. 아침 전곡항에서 출발하여 잔잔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설레이는 마음으로 제부도를 향해 나갔습니다. 바다를 따라 이어지는 길은 푸른 하늘과 어울려져 정말 멋진 풍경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걷다 보니 출출해질 시간, 오늘은 점심은 특별히 아내가 준비한 율무 초밥이었습니다. 자연 속에서 즐기는 소박한 한 끼, 정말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이 섬이 이렇게 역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전체로 여기 도로만은 오 점 삼 킬로미터. 예, 아래 해안선 따라서 팔백 미터, 산, 저, 산 계단으로 해가지고 일 점 이 킬로미터.
음. 어.
네. 근데 양쪽엔 도로고요. 볼 건 없어요.
예. 예.
진짜 메인은 매바위 광장부터가 쭉 메인이야.
아, 여기가 카페 거리도 있고 그렇게.
네. 예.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식사를 마친 후 제부도의 명소를 찾았습니다. 먼저 매바위. 파도와 바람이 만들어낸 기묘한 바위는 마치 자연이 빚어낸 예술 작품 같았습니다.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붉은 빛이 인상적인 제부도 등대, 등대에서 바라보는 바다 풍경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네, 네, 저희는 지금 서해랑길을 투어를 하고 있는데요. 아, 지난번에는 궁평항에서 솔밭길을 걸었고요. 오늘 걷는 거리는 전곡항에서 출발해가지고 제부도로 왔습니다. 현재까지 십육 킬로미터를 걸어왔는데요. 걸으면서 보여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해상에 있는 케이블카가 새롭게 신설을 됐고요.
모든 그 건물들이 새롭게 바뀌면서 또 이국적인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제부도 한 바퀴를 돌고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날씨가 마이너스 오 도, 육 도, 거기에 바닷바람이 강하게 불기 때문에 체감 온도는 마이너스 십 도. 이 제부도라든가 서해안에 오실 때는 단단하게 옷을 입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늘 화이팅 하시고 항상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제부도 등대 앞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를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이제 돌아갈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냥 돌아가기 아쉬워 해상 케이블을 선택했습니다. 바다 위를 가로지르는 케이블에서 내려다본 풍경은 그야말로 한 폭의 그림이었습니다. 바닷물 위를 걷는 듯한 기분까지 들었습니다. 이렇게 전곡항에서 출발해 제부도를 한 바퀴 돌며 멋진 시간을 보냈는데요. 자연과 함께한 하루, 그리고 소중한 추억이 가득한 여행이었습니다. 다음 여행에서 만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제부도 당신과 저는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처음은 아니라고 하네요. <laughs> 어, 너무 새롭고 바다 바람 실컷 맞고 갑니다. 스트레스 팍팍 날려보내고 기쁜 마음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갈게요.
네, 의미 있는 오늘 여행이었죠.
네.
다음 또 서해랑 다른 코스를 기대합시다. 감사합니다.
우.